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국어활동 4단원 40쪽을 펴주세요. 제목이 편지를 읽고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익혔는지 확인해 봅시다. 리디아의 정원에 나오는 리디아의 편지를 읽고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잘 아는지 살펴봅시다. 알아두기 한번 볼까요? 마음을 나타내는 글을 쓸 때에는 고맙습니다. 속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와 같은 말을 쓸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이 편지를 함께 들어보면서 읽겠습니다.
리디아의 정원. 글 세라 스튜어트. 옮김 이복희.
엄마, 엄마가 입던 옷으로 이렇게 예쁜 옷을 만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옷을 입고 있어서인지 제가 무척이나 예쁘게 보입니다. 엄마가 이 옷 때문에 속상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빠, 아빠가 외삼촌에 대해 하신 말씀 잊지 않았어요. 엄마 얼굴에다 커다란 코와 콧수염 있는 사람이 내 외삼촌이야. 그 사람만 찾으면 돼. 외삼촌한테는 말하지 않을게요. 약속해요. 그런데 아빠, 외삼촌은 유머 감각이 있는 분이에요? 보고 싶은 할머니, 챙겨주신 꽃씨 정말 고맙습니다. 기차가 흔들거리고 있어요. 졸음이 옵니다. 깜빡깜빡 잠이 들 때마다 저는 꼭 가꾸는 꿈을 꿉니다. 1935년 9월 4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리디아 그레이스.
네, 이 친구이지요. 여자아이인 것 같네요. 그림에서 보이나요? 기차에 혼자 창밖을 보면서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질문 무엇인가요? 리디아는 누구누구에게 편지를 썼나요? 엄마, 아빠, 그리고 보고 싶은 할머니이네요. 그리고 리디아의 편지에는 어떤 마음이 잘 드러나 있나요? 네. 굉장히 이 친구는 표현을 잘하는 친구 같아요. 여러분 혹시 그런 문장이 있으면 밑줄을 그어보세요.
그리고 리디아는 어떤 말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나요? 네, 표현하는 방법도 물어보는 질문이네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어떤 마음? 어떤 마음이 가장 많나요? 고마움? 네. 이 친구는 여러 장면에서 여러 대상에게 이 마음을 잘 전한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표현했는지 이걸 잘 보고 우리도 네, 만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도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고맙다는 표현이 상대에게도 기분이 좋지만 이 말을 마음을 표현하는 친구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럼 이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